자, 네.
선.
어, 네.
뒤, 아이고 어렵다. 의식 마법 보여주고 펜슬벨?
네.
아 잠깐만, 이거 몬스터인가? 어, 의식 몬스터구나. 그럼 의식 몬스터를 보여주고 펜슬벨.
네, 없습니다.
자, 텔리스 만두랑 자기 자신 나오고 만두라 효과.
네, 이거 효과에 펠로.
아, 효과에? 오케이.
에펙토 벨라.
효과. 음흠. 만수의
네.
신으로 가져와서 켈리 슬라임 효과. 패를 한 장 던지고, 아, 가져온 게 데블리철 몬스터지. 촛불인데 끼케야? 촛불 효과. 축탄? 축탄 발동?
네.
사, 구, 육, 십. 중원 패왕 데니스. 턴 종료?
드로우.
고.
생각 좀 할게요.
아, 저 벨로가 너무 아팠다.
발동이.
나오세요? 솔플레어? 바로?
잠시만요. 음, 네. 체인 있나요?
없어요?
엔드 하겠습니다.
에이? 뭐지? 드로우? 스탠드 메인? 묘지에 있는 축탄의 효과. 데블리철을 잡아먹고 자신은 패에 올라오고 대가자 데블리철을 꺼내요? 올라오고 꺼내는 데블리철은 텔리시 만두라, 만두라의 효과.
네.
파멸의 미신 루인을 패에 넣어요.
루인도 써요? 루인 아까 못 봤는데? 다른 데 있구나.
자,
어머나 세상에.
패 캔들이 있네. 보여주고 발동?
깃털이랑 같이 나오고 이 깃털을 묘지에서 데블리철의 창조주를 패에 넣어요.
아, 조용히 해야겠다. 사이다 드실 분?
나.
저요.
네. 한 잔씩 따라와 주세요.
일단 축탄 삼, 사 슬라임 나오고
네. 맞아요.
이것 좀 뒤에다가 주시면 감사합니다.
또 축탄
그, 네.
창조주
청결도 드세요?
크리얼터로 십짜리 미신 루인을 소환.
어, 세상에. 나올 게 다 나왔네.
때려볼까? Battle phase.
때리면, 네.
루인으로 때려요? 이천구백?
아, 그, 그 와중에 데미스는 실드가 있네.
어? 얌전히 죽었어? 그리고 공격력만큼 데미지를 줘요? 이천?
어, 네, 잡습니다.
그리고 또 때려요?
네.
그리고 텅텅텅.
아, 네.
강력.
얘 둘 서 있으면 무적이야. 얘 효과로 의식 몬스터는 전투로 안 터지고 얘 효과로 의식 몬스터는 효과로 안 터져. 그래서 어니스트 나오려면 나오라고 던졌, 던졌지.
무적이 아니잖아요. 트리시라에 죽잖아요.
아, 그건 그 트리슈라가 치트인 거야. 걔는 규격을 초월했다고.
하. 어우.
야, 그거 쏟으면 안 돼.
흔들, 흔들지 마세요. 어, 이건 뭐.
아, 선해보겠습니다.
받으시오.
아,
아무나 두 손으로 해야지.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세요.
아,
패가 너무 좋은데?
어우, 턴을 엔드 하겠습니다. 패가,
어떻게 잡았는데?
음?
구리군.
만수? 음,
아, 시원하다. 잠이 좀 깨네.
켈리 슬라임?
네.
슬라임 발동?
네.
패를 버리고 텔리스 만도라? 텔리스 만도라의 효과로 <clears throat> 아, 유니콘의 네크로즈 반원술?
어,
만수의 신을 던지고 네크로즈 소환? 자,
아, 좋다.
어렵다. 여기까지 하고 공격!
네크로즈.
이천삼백?
짱짱 센데.
End?
맞습니다. 들어,
유니, 이, 저, 갤럭시를 유니콘 뚫을 게 없을 텐데.
어?
<laughs> 갤럭시를 유니콘으로 뚫을 게 없을 텐데.
아,
Main deck에서 아니야, 포통, 포통 드래곤 때리면 되지.
아, 하긴. 보통 개포, 개포 나오면 뚫긴 뚫네요. 아.
뭘, 뭘 들어?
유니콘이요.
엑덱에서 나온 몬스터는 무효.
아, 아,
아이고.
턴 엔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드로.
카드 솔자.
만수?
네.
아. 아.
왜 그러세요?
잘못 소환했어. 잠깐만. 만수가 아니라 <clears throat> 여기서 어, 캘리슬라임 효과 만수를 던지고 <clears throat> 아, 맞아 맞아. 이러면 되지. 촛불 나오고 축탄 촛불 효과 축탄 가지고 어드밴스 소환 굉제 자기 자신 지정 뭐 있나요?
네.
액백을 주세요.
아, 이거 액득 터졌으면은 게임 터진 건데.
일, 이,
탐욕의 항아리를 씁시다.
삼,
이제 굉장히 <laughs> 굉장히를 맞았는데 탐욕의 항아리를 쓰면 그냥 욕망의 항아리 쓰는 거야.
사, 오, 육,
어,
칠,
구했어 이거.
음, 다 구했네.
음.
아, 팔. 이거 없어야 돼. 그리고
이거 구하는데 살짝 힘들더라고.
아, 그래?
내건 와, 누토스는 일 안하고
음. 얼마에 구했냐 저거?
이거 만 원, 만 원.
음, 만 원.
아크디클레어로 세 장, 패가 세 장 늘어납니다.
와, 사기 카드.
그 묘지로
네.
루인, 창조주, 패왕. 캘리슬라임 효과 썼지? 크리얼터 효과 패 한 장, 아, 묘지에 있구나. 응, 크리얼터 효과 패 한 장 버리고 묘지에서 합계 레벨 십일 데블리철을 소환.
Yes. 와우.
축탄 레벨 십을 던지고 루인 소환.
아주 짱세.
탄 효과로
오지게 강력한 부분입니다.
지금 battle phase를 한 건가요?
안 했죠.
네.
안 했죠.
그럼 맞으면
나와서 얘, 얘까지 나올 예정이고 얘는 두 대 때리고 얘 한 대 때리면 이것만으로 팔천입니다.
와.
어, 덱을 바꿔보겠습니다.
어, 아니야, 이번 나 할래.
어.
짜증 맞아.